그렇지.
콤바트.
자, 높게 잡고.
왼쪽 무릎부터 조금씩 올라오는
이거 안 했어요.
앞에. 오케이. 자, 경수 이 점 먹고 들어간다. 침착하게 라펠 천천히 뜯어놓고
무릎이 대로 가야 돼. 왼쪽 무릎이 대로 가야 돼.
앵커 잘 박아놓고 싸운 거야, 경수야. 자, 엉덩이는 안 돼. 자, 오른 무릎 쑤셔 넣어. 오른 무릎 쑤셔 넣어. 계속 쑤셔 넣어. 오른 무릎. 오른 무릎 쑤셔 넣어. 그렇지. 다시. 자, 머리 주지 마. 트라이앵글 안 돼. 자, 엉덩이 안 되고. 엉덩이 안 되고. 뜯어내고 잡아놔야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경수야. 앵클 락은 오른 앵클 락 조심하고 잘 잡아놔. 너도 잡아놔. 그렇지. 그 손 잘 잡아놓고 시선 앞에. 좋아. 무릎 이제 곧 뜯어가야 돼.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무릎 뜯으러 가야 돼. 경수 아주 좋아 지금. 경수 좋아. 자, 상대 경수야, 오른손으로 상대 슬리브도 잡어. 너도 손싸움 계속 해야지.
잠깐 시계.
그렇지. 자, 넘어가지 않게 등 주지 마. 어깨 맞춰. 어깨 맞춰. 그렇지. 머리 주지 마. 힙 범프 조심하고. 계속 눌러놔야 돼, 경수야. 머리 주지 말고 눌러놔야 돼. 그렇지. 자, close 탈출. 그렇지. 안쪽 잡아야지. 맞아, 맞아, 맞아. 탈탈탈 털어. 자, 상대. 어, 다시 close guard 탈출이야, 경수야. 라펠. 라펠 뜯어, 이경수. 라펠 뜯어. 그렇지. 눌러. 자, 기무라 없어. 없어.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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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플랫. 플랫. 그거 기무라 없어, 경수야. 겨드랑이 잠그고 계속 플랫으로 눌러. 상대 플랫 만들어. 어디 들어갈 수 있어. 플랫 만들어. 경수야, 오른 팔꿈치 몸에 딱 붙이고 기무라 없어. 다시 일어나. 오케이. 자, 경수야, 좋아. 지금 잘하고 있어. 오른 무릎 집어넣어. 집어넣어, 경수야. 집어넣어. 가드 올라가. 경수야, 무릎으로 싸워야 돼. 밀어놓고 오른 무릎 집어넣어. Escape. Escape. 경수 항상 하잖아. 항상 하잖아. 자, 틈 만들어. 돌아야 돼, 경수야. 돌아야 돼. 자, 벨트 아니고 무릎 밀어. 엘보로. 그렇지. 엘보로. 그 무릎 말고 그 무릎 밀어야지. 그렇지. Escape. 경수야, 오른다리 그거 소용없어. 오른다리 그 훅 빼. Escape. 오른 무릎 집어넣어야 돼.
경수야 사 점 차고 육 대 이야. 아직 삼 분 남았어. 경수 상대도 엄청 지쳤어. 너도 할 수 있어. 숨 골라. 아직 삼 분 남았어 경수야. Escape 해. 숨 쉬어. 아, 숨 쉬어도 돼. 숨 쉬어도 돼. Knee on belly만 조심하고 숨 쉬어도 돼. 네가 호흡해서 이길 거야. Elbow. 자, 벨트 어차피 안 돼. 자, 상대 노출 받았어. 괜찮아. 경수 아직 지고 있지만 escape 천천히 해. 자, 머리 살짝 빼서 반대쪽 봐야 돼. 그렇지. 자, 오른팔 아메리카나 같은 거 조심하고. 자, 경수야, 상대가 더 지쳤어. 아직 할 수 있어. 아직 몰라. 끝까지 싸워. 자, 왼팔 주지 말고 어깨로 밀 거야 상대가. 경수 이 분 남았다. 그렇지. 잘 방어해. 방어해. 아니야, 너한테 그거 안 걸려. 숨겨. Elbow 숨겨. 그렇지. Escape. 엉덩이 빼. 계속. 무릎 집어넣어. 상대도 지치게 해야지 네가. Escape. 계속 계속 도망가. 아직 아니야. 그렇지. 아직 레벨이 아니야. 다시 도망가. Crucifix 막아. 막아 경수야. 자, 마비 같은 거 해볼까? 우리 잘하고 있어. 경수야 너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계속. 다시 반대. 자, 경수야 옛날이 다리 한번 넣어보자. 포스팅 해도 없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끝까지. 계속 올려. Elbow 올려. 경하나. 경하나. 계속. 다시. 다시. 오케이. 계속. 그렇지. 계속 가. 팔로잉 팔로잉 상대가 더 지쳤어. 경수 하자. 아직 일 분. 경수야 일 분 남았어. 마비 같은 거 한번 해보자. 마비 한번 해보자. 들어올 거야. 막아놓고 팔로잉 sleeve. 몸 맞춰. 일어나.
존프랭클 판교 조우현 선수님 시상대로 와주세요.
일어나. 이경수 계속해. 아직 삼 초 남았어. 잘하고 있어 지수야. 아이 경수야. 일어나봐. 경수 한번 일어나보자. 한 번만 일어나보자. 도망가서 일어나보자. 자, 경수 사십 초. 경수야 그냥 한번 나와보자. 그냥 한번 나와보자. 그렇지. 다시 들어가. 깊게 들어가. 오른팔. 오른팔 깊게 들어가. 자, 시간 많아. 쭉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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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일어나. 자, takedown 가자. Single leg. Single leg. 다시 끝까지 그냥 해. 밑으로 들어가. 그렇지. 베스까지 일어나. 자, 일어나. 베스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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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까지. 발목 빼 빼 빼 빼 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Mount로. Mount. Mount. 한 번만 더. 경수야 한 번만 더.
잘했어.